300도 날라가서 미사일 몇 개 해체하고 돌아오면 되는 거야.
리준평은 매우 위험한 인물.
요원의 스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인을 시작하고 있네요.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아, 우리 펭수 요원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팬팀 아니겠습니까? 우리 펭수 어린이부터 어른이까지 모두가 사랑하는 대세 우주 대스타죠. 대단합니다. 지금 펭수 요원의 인기를 보세요. 감독님이 열심히 레드카펫에서 지금 팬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 하정우 씨 모습 보이고 있네요. 암살, 신과 함께 제아벌, 그리고 신과 함께 인과 연까지 무려 3편의 천만 영화가 리준평과 조인창, 이병헌 씨와 하정우 씨가 열일을 하는 모습 지금 분할 화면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전혜진 씨 대단합니다. 이곳에 조명을 다 꺼도 전혜진 씨가 보일 것 같아요. 예, 정말 멋집니다. 우리 전혜진 씨 영화 사도, 그리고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에 이어서 드라마 따따따를 통해서 맹활약을 펼친 배우죠. 매 작품 극의 중심을 잡는 아주 탁월한 연기를 보여주는 전혜진 씨, 이번에 백두산에서 또 엄청난 존재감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자, 전유경 역으로 선보이셨고 배수지 씨가 정말 열심히 사인과 셀카를 찍고 계십니다. 아, 오늘 너무 멋스러운 트렌치코트를 입고, 자, 지금 많은 분들과 사진을, 셀카를 함께 찍고 있는 수지 씨. 네, 정말 열심히 사인을 하고 있죠. 어머, 수지 씨도 그리고 사진을 함께 찍는 우리 팬분도 미소가 닮았네요. 자, 또 사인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해준 감독님과 김병서 감독님도 지금 열심히 사인과 그리고 사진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수지 씨 정말 1분에 사진을 몇 장을 찍는 겁니까? 대단한 신공입니다. 지금 엄청납니다. 자, 다시 하정우 씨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하정우 씨의 이번에 비밀 작전에 투입된 EOD 대위 조인창 역을 맡았습니다. 하정우 씨 모두의 운명이 걸린 비밀 작전이기 때문에 하정우 씨에게 많은 것이 달려있다고 볼 수 있겠죠. 백두산 일촉즉발 재난 상황. 아, 우리 하정우 씨 지금 포토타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레이 터틀넥에 블랙 자켓 완벽하지 않습니까? 아, 하정우 씨 대단합니다. EOD 요원 대위. 자, 다시 이병헌 씨입니다. 이병헌 씨 얼굴을 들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대단합니다. 얼굴에도 사인을 좀 해주셔야겠어요, 이병헌 씨. 네.
이병헌 씨 얼굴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아, 멋집니다. 이병헌 씨, 저 미소를 보고 어떻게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대단합니다. 네, 주인을 찾아주고 있고요. 배수지 씨는 오늘 정말 사인 장인이에요. 저분은 셀카 장인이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팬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네, 아, 휴대폰 뒤쪽에다가도 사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어울리는 포토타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병헌 씨의 저 아름다운 미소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네. 자, 이병헌 씨 이제 네. 자, 아주 다양한 방향과 손동작으로 지금 포토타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손하트를 또 멋지게 해주셨고요. 네. 자, 수지 씨 이쪽 오른쪽도 좀 봐주시고요. 네, 이쪽 끝에 오른쪽. 네, 좋습니다. 자, 방향을 한번 바꿔볼까요? 그리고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월카 1층에서 백두산 레드카펫 쇼케이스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여러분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네이버 V앱을 통해서 전 세계에서 안방 1열에서 사무실에서 그리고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또 함께해 주시고 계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수지 씨가 무대 옆쪽으로 오셔서 포토타임 그리고 셀카 사인. 자, 전혜진 씨가 너무 멋진 지금 포토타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황금색의 오늘 드레스를 너무나 멋지게 소화해내고 계시는 전혜진 씨입니다. 네. 관객 여러분들이죠. 우리 예비 관객 팬 여러분들, 오늘 이곳 레드카펫 현장을 한층 더 업해 주셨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우리 수지 씨가 또 환한 미소로 셀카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와 사인을 하고 계십니다. 네. 자, 이거 백두산. 여러분, 펭수 요원이 다시 왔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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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뒤를 돌아주시겠어요, 우리 배우분들?
저 잠깐만요.
네.
저거 중요한 걸 안 하고 갔어요.
예, 뭘 안 한 겁니까, 펭수 요원?
제가 그 파이팅을 안 했어요.
화이팅을 안 했구나.
파이팅 해야 돼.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한데요.
그러니까요. 제일 중요한 걸 안 하고 그냥 가버렸네요, 이거.
아니, 그러면 우리 펭수 요원 어디까지 가다가 다시 온 거예요?
저기 멀리 갔다가 왔어요.
아유, 어떡해요.
근데 이거 솔직히 짜여진 각본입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 <laughs> 자, 펭수 요원, 우리가 그러면 가장 중요한 그 화이팅을 한번 외쳐볼까요?
예. 파이팅 외쳐봐야죠.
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백두산 파이팅 할까요?
좋습니다.
좋습니까? 좋습니까?
네. 네.
그럼 여러분도 좋습니까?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면 백두산 파이팅. 시작. 하나 둘 셋.
백두산 화이팅!
백두산 파이팅!
와! 자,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자, 7분. 자, 우리. 네, 다 팽아 한번, 팽아 하면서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자, 조금만 가까이 서셔서. 자, 좋습니다. 제가 이번엔 하나, 둘, 셋 외칠게요. 네. 자, 우리 전혜진 씨가 안 보여서. 자, 하나, 둘, 셋. 백두산 화이팅!
파이팅!
팽아! 아, 대단합니다. 아니, 우리 펭수 요원이 이렇게 또 다시 돌아왔으니까 몇 가지 좀 물어봐도 될까요?
마음껏 물어보세요.
아, 좋습니다. 우리 그 펭수 씨, 아, 우리 펭수 이렇게, 예, 펭수 요원 좀, 아, 이게 보이게 고마워요. 자, 일단 궁금한 게 이제 백두산이 개봉을 앞두고 있잖아요.
예. 그쵸?
예, 지금 개봉을 앞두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영화가 백두산인데, 그래서 이분들과 우리 펭수 요원의 만남이 지금 엄청나거든요.
맞아요?
아, 좋습니다. 대세와 대세들의 만남인데요. 자, 그러면 인기 폭발 대작전, 인기 대폭발 작전 함께 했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네, 함께하고 왔는데 어떻습니까? 이 백두산 한국을 넘어 남극에서도 인기를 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두말하면 잔소리예요. 백두산 대박!
<laughs> 이상하게 펭수 요원이 얘기를 하면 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입니다.
예, 진짜 대박 날 거예요.
대박!
아, 대박! 예, 한 번 더 크게 외쳐주세요.
백두산! 다 같이 대박 하나 둘 셋 대박!
대박!
완벽해요. 좋아요, 좋아요.
아, 대단합니다. 아니, 근데 이 백두산이 12세 이상 관람가잖아요.
예.
근데 펭수 요원이 올해 10살이라서 혼자서는 못 보고 누구랑 같이 봐야 되는데 누구랑 같이 볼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저 박재영 매니저랑 같이 보겠습니다.
아, 매니저! <laughs> 매니저 어디 있어요, 지금?
저기 일산에서 지금 그 회사에 있어요.
아, 일산에 김명중 사장님이랑 같이 있군요.
예. 아, 김명중이랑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펭수 요원. 일단 우리 배우분들이 펭수 요원과의 만남을 정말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병헌 씨, 오늘 대폭발 작전을 함께하고 오셨잖아요.
네.
어떠셨나요?
아, 전 지금까지 하정우 씨가 제일 순발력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펭수의 순발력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네.
정말 정말 많이 웃다 왔어요.
놀라셨군요. 아, 펭수 너무 기뻐서 지금 키가 커졌어요.
<laughs> 아, 대단합니다, 정말. 자, 그런가 하면 하정우 씨.
네.
자, 제작보고에서 펭수와의 만남을 부모님이 너무 기뻐하신다 그랬는데 오늘 드디어 만났는데 부모님이 뭐라 그러실까요?
그렇죠. 큰일 했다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아.
네, 뭐 아까 기념 사진도 촬영을 해서 일단 크게 인화를 해서 부모님 댁에 걸어놓을 생각입니다.
네. 기념.
하정우 부모님 감사합니다. 잘 봐주세요.
자, 하정우 씨 부모님께 절을 하고 있어요. 우리 정말 예의 바른 10살 펭수 요원이에요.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하정우 씨는 별명 장인으로 유명한데 우리 펭수 요원한테도 별명 하나 붙여주면 어떨까요?
일단 펭수의 그 이름이 워낙 강력해서 그거를 이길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다 남극팽에 빼어날 수, 이길 수가 없다.
그렇죠. 네, 펭수는 그렇죠.
펭수는 펭수 그 자체다.
펭수는 펭수다.
아우!
아, 펭수는 펭수다. 팽팽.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전혜진 씨, 지금 주위 분들이 오늘 펭수 만난다 그러니까 다들 기대를 하고 있을 텐데 특히 아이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아니, 아이들은 뭐 당연히 요즘에 대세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어르신분들도 다 사진 한 장 찍어 오라고 <laughs> 명함 하나 받아오라고.
네. 명함. 저기 펭수 요원 오늘 명함 많이 갖고 왔어요?
아, 그거 제가 싹 돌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우리 EBS 연습생, 예, 우주 대스타 펭수입니다. 자, 배수지 씨.
네.
펭수가 특히 20, 30대, 뭐 40대, 50대까지도 그렇지만 정말 직장인들의 뽀로로라고 불릴 정도로 요즘 대세 중에 대세인데 원래 알고 있었나요, 펭수에 대해서?
네. 알고 있었죠.
아, 그렇죠.
슈퍼스타니까.
오늘 만났는데 어때요?
실물이 훨씬 예뻐요. 귀여워요. <laughs>
지금 미국 춤 들어간 거예요, 미국 춤? 아, 좋습니다. 지금 너무나 신나하고 있습니다. 자, 함께 하고 있는 이 모습을 바라보기만 해도 입가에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데요. 아쉽지만 우리 펭수는 10살로 이제는 귀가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집으로 보내줘야 돼요. 이번에 또 새 집도 지었기 때문에 빨리 펭수를 보내줘야 될 것 같은데, 펭수 마지막으로 우리 백두산 배우분들, 감독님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예. 예.
끝인사로.
아, 일단은 이렇게 정말 재밌는 이렇게 영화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관객 여러분, 백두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정말 멋졌어요. 우리 펭수 정말 고맙고, 이렇게 왔으니까 우리 다 같이 단체 사진을 뒤로 돌아서 한번 찍어볼게요. 관객 여러분들과 같이.
그거 하고 싶었어.
좋아요. 자, 제가 무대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돼?
자, 우리 펭수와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두 분의 감독님 가까이 조금만 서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자, 와, 대세와 대세의 만남. 자, 여러분 플래카드를 모두 올려주시고요. 중앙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 찍고요. 아, 우리 팽하를 하고 있는 펭수인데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펭수하면 또 스웩이죠. 스웩 넘치게 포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펭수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펭수 고마워요. 팽바. 다 같이 팽바. 팽바. 팽러브 사랑해요. 펭수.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특별한 저희 포토타임을 마치고 모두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